다 같이 묵도송함으로 하나님께 유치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송 하신 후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저희들 오늘 사순절 다섯 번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저희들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쁘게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아멘. 아멘.
코로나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이 죄를 많이 지었어요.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코로나가 사라지도록 종식시켜 주세요.
아멘.
그리하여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이 가득 차게 해주세요. 저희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사순절도 잘 보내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나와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율동하며 예배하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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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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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할렐루야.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잘 지냈나요? 오늘은 종려주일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주 오래전 선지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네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며 꼭꼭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할 왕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그리고 포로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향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맞은편 마을에 가서 어린 나귀를 데려오너라. 주인이 어디에다 쓸 거냐고 물으면 우리 주님이 쓰실 거라고 말하면 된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맞은편 마을로 가 매인 어린 나귀 새끼를 끌고 갔어요. 예수님은 스가랴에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그리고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어요. 웅성웅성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모였어요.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예수님이 선지자 스가랴가 말한 그분인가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어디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 어서 어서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어요. 왕이 오실 길에 겉옷을 깔아요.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준비할게요. 또각또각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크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환영합니다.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찬양해요. 어린이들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종려주일 고난주간이에요. 일주일 동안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더욱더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 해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아멘. 자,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함께 복습 퀴즈 해보겠습니다. 아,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나요? 정답은 어린 나귀입니다. 잘했어요. 두 번째 문제, 호산나는 도움을 구하는 말로 무슨 뜻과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정답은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진 예수님을 찬양하는 말입니다. 네, 잘 맞췄습니다. 우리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헌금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주님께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드리지 못한 친구의 마음도 함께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하고 류미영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우리 유치부 어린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